그럼 들어올리다입니다. 들어올리다는 히브리어로 나사입니다. 나사. 고전 히브리어가 보니까 선한 양심으로 용납하다. 택한 게 뭐냐? 선한 양심으로 용납하는 거예요. 그래, 너 봐줄게. 너 죄 졌어도 내 죄는 네가 믿음을 한번 이겨봐. 내가 내 죄를 심판하지 않고 네가 이길 때까지 기다려줄게. 이게 용납해 주는 거야. 그런데 구원의 영 가지고 우리가 이겨야 되잖아요. 구원의 영은 소테리아죠. 악한 운명을 내쫓아서 안전하게 살다. 악한 운명이 뭐예요? 미움, 시기, 질투, 욕심 이런 거예요. 그럼 내가 믿음으로 준비 안 했으면 저분한테 배워야 돼. 어린아이라도. 근데 성인 아이면서 영이 탁월하신 분들을 무시하잖아요. 그것이 시행착오입니다. 그래서 선한 양심으로 용납하다. 이건 뭐냐? 원형, 미완료, 부정사, 절대형, 연계형이니까 들어올려주는 거는 절대형이야. 한 번 약속하면 번복하질 않으셔. 부정사니까 누구 말도 안 들어. 그죠? 한 번 택했으면. 예수님이 이 땅에 인카네이션으로 비하에서 오시는 거에 절대형으로 오셨으니까. 아버지 안 가면 안 돼요? 그렇게 안 되고 그냥 오신 거예요. 칠백 년 전에 예언을 해서 이렇게 오신 거죠. 응? 절대형, 연계형이니까 들어 올려주면 다 보여. 연계형이니까. 맹세로 손을 올리다. 재산이 있는 사람에게 권세가 생기다. 무엇에 대해 마음을 쏟다. 마음의 감동을 받다. 그러니까 마음의 감동을 받으면 하나님의 택함 받은 자가 하는 하나의 액션이에요. 그럼 감동은 전적으로 받는 거예요. 아, 이건 내가 손해보는 거니까 안 할 거야. 이렇게만 안 되는 거죠. 저울의 무게를 달아주다. 그 다음에 견디다. 제공하다. 그러니까 택함 받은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견디는 거예요. 들어 올려서 보여줬어요. 그럼 들어 올려서 보여줬으면 방법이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다 보이죠. 안 들어 올려줘서 못 보는 거야. 뭐 보여야지 당최. 지붕에서 올라가서 뭐 어떻게 되죠? 다 보이잖아. 이렇게 다 보이죠. 이게 뭐예요? 영의 계급을 높여주면 상대방의 마음을 다 읽어요. 그럼 요분을 내가 어떻게 해줘야 되나? 막 혼내야 되냐?
다독거려주는 것이 더 빨리 갈까? 혼내는 것이 더 빨리 갈까? 어떻게 하는 것이 어둠의 권세가 나갈까? 그거를 말하는 거죠. 왜냐, 다 봤으니까. 그리고 저울에다가 무게를 달아서 어떻게 할까 처방이 다 나온 거예요, 지금요. 그것이 택하다는 거예요. 이거를 택해서 내가 버릴 거냐, 취할 거냐. 이 방법을. 여기서 택하다는 예수님 오신 방법이지만 우리 생활 적용은 그렇다는 거죠.